자, 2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두 집합 an, bn을 이렇게 정의 내렸다. 근데 n이 누군지 몰라서 n의 값에 따라서 an의 값의 범위, 그 x값의 범위가 누구부터 누구까지, 누구부터 누구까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둘 다 뭐 x, y는 정수라 그랬고요. 다음 집합 an 차집합 bn, 합집합 bn 차집합 an, 대칭 차집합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낸다 그러면 A하고 B가 있으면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합집합을 하라는 거야. 근데 지금 A집합이라는 것은 AN집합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BN집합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근데 공통 부분만 쏙 빼란 말이잖아. 그럼 공통 부분 겹치는 부분만 쏙 빼란 말이잖아. 그 구간에. 그러면 이거랑 이거 중에서 누가 더 작냐부터 생각해야 되는 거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미지로 볼게요. 이리 보세요. 이미지로. 자, AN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BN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대칭 차집합을 뜻하는 건 교집합 공통 부분만 빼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가 되는 거죠. 맞죠? 그지? 공통 부분 이 부분만 쏙 빼면 되는 거야. 자, AN에서 BN을 뺀다, 차집합한다, 그러면 여기 남고, BN에서 AN을 차집합한다, 여기만 남는 거. 공통 부분만 쏙 빼면 되는 거. 쉽게 생각하면. 그래서 대칭 차집합을 우리가 이해할 때 집합에서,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세요라고. 그게 제일 쉽다고 이해하는데. 둘을 합한 구간에서, 전체 합한 구간에서 공통 부분 쏙 뺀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제일 쉬워요. 대칭 차집합은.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끝이 아니야. 이 원소의 최소값을 AN이라 그랬어. 자, 최소값이라는 것은 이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얘 아닙니까? 오케이? 얘가 최소값이래. AN의 제일 밑에 있는 거 이거. 오. 자, 그러면 조건이 있어. 자, 조건이 있어. 어떤 조건이야? n제곱 플러스 n이라는 아이가, 자, 여기 bn의 작은 값이 2n제곱 마이너스 n이라는 아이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얘가 무조건 최소값이 되는 거야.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2차 부등식을 풀어볼게요. n제곱 마이너스 2n이 0보다 크다. 그러면 0보다 크다. 그러면 n은 자연수기 때문에 n은 2보다 어떻다? 크다. 라는 조건이 들어가게 되고, n의 값이 만약에 2보다 크다라 그러면 얘가 an에 있는 밑에 있는 이 값이 얘가 제일 작을 거야. 맞아? 맞죠? 그지? 제일 작을 거야. 걔가 최소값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 최소값을 an이라고 했다라고 했으면 an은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야. 제일 작은 값. 알겠죠? n제곱 플러스 n이다. 얼마부터? n은 3부터. 맞아요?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형태인 만약에 bn이 이렇게 됐을 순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선생님. 그럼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겠지. 그지? 그렇다면 얘는 n제곱 플러스 n하고 2n제곱 빼기 n하고 얘가 더 커야 되는 거야. 아니, 더 작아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이게 같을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등호를 안 넣었으니까. 자, 등호를 넣어줘. 등호를 넣어줘. 자, 그럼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계산을 해주면 n제곱 마이너스 2n은 0보다 작거나 같다 되면서 n은 0하고 뭐 사이? 2 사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저 여기서 진짜 어려운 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게 여기서 나와요. 자, 그러면 n의 값이 될 수 있는 게 아까 세 번째 항부터는 재니까 그냥 이제 시그마 칠 때 그냥 쳐버리면 돼. 근데 n이 1일 때랑 2일 때는 어떻게 봐야 돼? 이 안에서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 누가 제일 작은 놈인지. 자, 그러면 첫 번째 A1을 볼 거예요. N에다가 n, 여기 만족하는 n의 값은 2라고 2 두 개가 있잖아. 그지? 맞지? A1의 값은, 자, A1의 값은 0하고 2 사이에 딱 중간에 있는 값이지? 그럼 n에다 1 집어넣어 볼까? 1 집어넣어 보면 2가 되죠? 1 집어넣으면 여기가 얼마가 돼요? 1이 되죠? 아, 이게 더 작은 값 맞죠? 얼마라고요? 1이라고요. 1이 제일 작은 값 맞죠? 그지? 얘는 2가 되니까. 오케이. 그럼 A1은 제일 작은 값 1 맞죠? 그지? A1은 제일 작은 값 1 맞아요. 자, 그 다음 A2는 보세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봐야 돼. 자, A2라는 것은 같아지는 지점이야. 둘이가 똑같아졌다고? 자, 무슨 뜻이야? 둘이 똑같아졌다는 건 무슨 뜻이야? n에다 2 집어넣어볼까? 2 집어넣으면 얼마야? 6. 2 집어넣으면 얼마야? 6. 똑같네? 자, 그러면 그림이 얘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야. AN, BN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긴 거야. 똑같이 시작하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대칭차 집합 뭐라 그랬어요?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라 그랬죠? 그러면 어느 파트야? 이 파트가 되지. 여기는 빠지고 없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까지지. 맞죠? 그러면 AN이 큰지 BN이 큰지 몰라. 그냥 그려놓은 거야. 체크해봐야지. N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서? 2 넣어가지고. N에다 2 넣으세요. 여기다가. 여기 2 넣으세요. 자, 제일 큰 놈 2 넣으면 얼마가 돼? 4, 2, 6이니까 12가 돼. 얘는 2 넣어보세요. 2, 2 집어넣으면 11이 돼. 오케이. 11까지는 빠지고 없단 말이야. 여기가 11이 되고 여기가 12가 되니까 정확하게 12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그냥 다 빠지고 없어. 12가 최소값이야. 하나밖에 안 남아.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구하자고 하는 것이 얘기 때문에 자, A1분의 1은 1, A2분의 1은 12분의 1, A3부터는 K는 3부터 20번째 항까지는 쟤를 따라간다 그랬으니까 K의 K 플러스 1의 부분분수 노가다. 소거 끝. 맞죠? 계산만 하면 되죠. 여기는 3부터 넣으면 되는 거예요. 3, 4 넣게 되면 소거되니까 마지막에 20 넣어가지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정답은 84분의 115가 되겠어요. 됐죠?